한 주간도 평안하였습니까?
예.
예, 참으로 거룩한, 참으로 행복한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 이제 4월 25일 끝주를 우리가 보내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한번 저를 한번 따라합니다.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
네, 우리 함께 1절에서 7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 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아멘.
예. 참 우리가 현재 겪고 있는 이 코로나19라고 하는 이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 지구촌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지금 인류를 약 한 70, 한 5억 명 정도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 정말 그 병에 걸린 자나 또 걸리지 않은 사람들도 상당히 불안해하고 정말 심지어는 두려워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것이 참 1년이 지나고 벌써 4월 벌써 이제 말이 다 다가오는 시기를 지나고 있는데, 참으로 이렇게 전염병이 오래 감으로 말미암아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예수님을 향했던 우리 하나님께 향한 우리의 처음 사랑을 참 잃어버리기가 쉬운 시대 속에 우리가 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참 믿음이 아주 신실한 분들은 어려울수록 더욱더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믿음이 정금처럼 빛이 나고 더 믿음이 커질 수도 있지만은 또 그 반대로 참 작은 믿음마저도 이렇게 빼앗겨 버리고 정말 심지어는 교회를 떠나버리고 예배를 소홀히하고 하는 그러한 현상들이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많은 교회들을 통해서 우리는 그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2000년 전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에베소 교회를 통해서 주신 말씀이 바로 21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지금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지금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정말 깊이 깊이 가슴에 새기고 또 이 말씀을 또 모르는 자들에게 우리는 증거해야 될 줄 압니다. 1절 말씀에 보니까 에베소 교회의 사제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자, 먼저 에베소라고 하는 이 지역의 그 특징이랄까요? 그걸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당시 항구 도시로서 소아시아 지방의 모든 교역로가 집중되어 있던 곳이며 아시아의 시장이다, 로마 문명의 빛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계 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인 이교도의 신전인 아데미라고 하는 그 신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로마 황제 숭배의 중심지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동양의 신비한 종교와 마술의 본고지였으며 그곳은 돈과 환락의 도시였으며 소아시아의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지 역할을 하였던 곳입니다. 2000년 전 이곳에 기독교 신앙이 전파된 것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 의해서 이루어졌으며 또한 바울이 이 지역에 무려 3년간이나 머무르며 목회하였던 곳입니다. 바울과 디모데의 열심으로 예루살렘과 안디옥에 이어서 기독교 선교의 중심지가 되었던 것입니다. 또 하나, 에베소에는 그 유명한 바울이 세운 두란노 서원이 세워진 곳이기도 합니다. 자, 여기 보니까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사자. 그리스도에 의해서 책임을 갖고 교회를 수호하는 하늘의 천사들을 가리킨다. 이렇게 주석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 이 사자라고 하는 것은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위임하신 그 교회의 담임 목회자를 뜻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담임 목사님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이 말씀의 뜻은 뭐냐면요, 주님께서 교회를 요동할 수 없도록 확실하게 움켜쥐고 통치하시고 지배하시고 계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각 교회들을 사랑하고 능력 가운데서 임재하고 계심을 암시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금촛대처럼 진리의 빛을, 복음의 빛을, 생명의 빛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곳이 바로 금촛대 같은 교회의 중요한 사역인 것입니다. 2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이제 우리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에 칭찬하시는 내용입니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여기서 행위라고 하는 것은 전체적인 삶의 모습을 뜻합니다. 우리 사람의 속마음, 그리고 우리가 이 몸으로 행동하는 모든 것들을 포함해서 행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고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노력의 차원이 아닌 고통스러운 노동을 동반한 최선의 삶을 말합니다. 그리고 인내는 뭡니까? 인내는 끝까지 오래 참는 게 인내지, 그죠? 오래 참음. 어떤 어려움도 개의치 않고 적극적으로 극복해 나가는 확고부동한 믿음으로 오래 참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바로 인내인 것입니다. 그 당시는 박해 시대였습니다. 그 박해 시대를 살아가기 위해서는 인내가 없이는 도저히 믿음을 지킬 수 없는 시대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이 말씀은 뭐냐면요, 에베소 교회가 가졌던 고상한 영적 분별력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은 예수를 부인할 뿐 아니라 자신들이 주장하는 교리나 확신을 통해서 이익을 추구했습니다. 그리고 6절에 나오는 니골라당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교회는 이러한 이단 사이비자들을 구별하여 쫓아내야 합니다. 악하고 더러운 영들은 가차없이 몰아내야 교회가 살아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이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무조건 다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단 마귀가 교회를 공격할 때는 그 사단 마귀의 앞잡이 노릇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무조건 사랑으로 덮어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 주님은 알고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알고.
단순히 경험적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직관적으로 전지전능하신 주님께서 에베소 그 성도들의 그 모든 언행 심사, 삶 전체를 꿰뚫어 보고 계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 말씀 보겠습니다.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참고 또 견디고 게으르지 않은 것을 아노라. 그렇습니다. 2000년 전 그 시대에는 예수 이름을 위하여서는 우리가 참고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야만이 예수님을 끝까지 믿을 수가 있고 내 목숨까지도 주님을 위해서라면은 내놓을 수 있는 그러한 시대에 에베소 성도들이 살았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 시간 기억해야 됩니다. 2절에서 하신 그 말씀을 또 반복해서 우리 주님 강조하시고 있죠. 에베소 교회의 신앙의 그 정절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 그죠? 당시 교회는 황제 숭배 강요 때문에 심한 박해 가운데 있었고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이단들의 내적 도전들이 수없이 많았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에베소 교회는 주님의 이름을 붙잡고 복음에 확고히 서서 그리스도에 대한 자신들의 신앙을 굳게 지켰습니다. 우리는 이 시간 2000년 전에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이 존귀한 이 믿음 정말 우리가 본받아야 됩니다. 아멘이시죠?
아멘.
예, 4절 말씀 봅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주님의 칭찬이 끝나고 주님의 엄중한 책망을 하십니다. 여기서 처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에베소 교인들이 가졌던 기독교적인 사랑, 즉 형제에 대한 사랑을 이렇게 의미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또 혹자는 처음 주님을 영접하면서 가졌던 그리스도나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의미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에베소 교인들은 자신들이 교회에 있던 거짓 사도들을 분별하느냐고 형제를 의심하고 엄격하게 구별함으로 형제에 대한 사랑이 식어졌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위에 두 가지 견해는 모두 다 타당성이 있다고 저는 동의합니다. 이 처음 사랑이라는 것을 헬라어를 찾아보니까 있잖아요. 아가펜 프로텐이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랑을 하는 거는 이제 아가펜이거든요. 그리고 처음이라는 것은 헬라어로 프로텐입니다. 이 뜻을 살펴보니까 첫째 가는 사랑, 최고의 사랑, 궁극적인 사랑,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저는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있잖아, 그죠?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세상 속에서 정말 죄와 혼과 참 가난과 질병과 그 모든 그 악한 마귀에게 참 잡혀서 소망도 없이 흑암 가운데서 탄식하며 살고 있을 때 어느 날 전도자를 통해서 또는 성령님의 이끌림을 받아서 교회로 와가지고 또는 복음 전도자의 그 메시지를 통해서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에서 이 마귀 사탄의 그 굴레에서 완전히 해방이 돼가지고 이제는 하나님을 나의 아빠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특권을 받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라고 나의 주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구원을 받았다고 내가 성령에 의해서 완전히 거듭난 순간 그때 어떻습니까? 우리는 말할 수 없는 이 통곡이 나옵니다. 눈물, 콧물, 그뿐입니까? 가슴을 치면서 이렇게 죄로 말미암아 철저하게 병들어 이 죽어있던 나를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나를 예수님이 나를 살리셨다. 그것을 성령에 의해서 깨닫는 순간 어떻습니까? 예수님, 이제는 저는 죽는 순간까지 예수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이 하나밖에 없는 목숨도 필요하다면 드리겠습니다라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 그 참 그런 소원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런 체험을 여러분들은 아마 다 가지고 있을 줄 압니다.
아멘.
그렇지 않습니까?
아멘.
그러한 성령에 의해서 내가 철저히 하나님 앞에서 죄인 중에 괴수라는 사실, 구원받았다고 하는 사실, 내 안에 지금 예수님이 나와 함께 살아계신다는 사실을 믿어지지 않는다는 것은 아직도 살아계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증거입니다.
아멘.
교회만 몇십 년 다니고 예배 드렸다 해가지고 예수님 다 만난 거 아닙니다. 처음 사랑을 소유한 거 아닙니다. 그런데 무서운 것은 뭡니까? 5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에베소 교회의 책망을 돌이킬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주 단호한 명령입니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에. 요한복음 13장 1절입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이시기 때문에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는 얘기죠. 어떻게 회복합니까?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죄의 원인을 깊이 생각하되 과거와 현재의 차이를 생각하라는 말씀입니다. 계속하여 생각하고 회상하라는 것입니다. 그래 하다 보면은 나의 처음 사랑이 어디서 떨어졌는지 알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알아야 주님 앞에 회개할 거 아닙니까? 그죠?
아멘.
회개하여 단번에 결정적으로 돌아서란 얘기입니다.
아멘.
우리가 차를 운전하다가 내비게이션을 잘못 봐가지고 엉뚱한 길로 갔을 때 어떻게 합니까? 유턴하죠, 유턴. 유턴 어떻게 합니까? 단호하게 유턴하죠, 그죠? 이 길이 잘못됐다고 확신이 들 때는 단호하게 유턴하는 것처럼 죄의 길에서 확실하게 돌아서는 거, 그게 회개입니다. 뉘우치고 완전히 삶을 완전히 뜯어 고치는 것, 그래서 다시 새로운 존재가 되는 것, 새 사람이 되는 것, 그게 바로 회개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처음 행위를 가지라 그랬습니다. 처음 행위를 가지라. 지금 즉시 지체하지 말고 처음에 주님에 대해 가졌던 사랑으로 돌아오라는 얘기입니다.
예.
그 처음 행위, 우리가 처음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달았을 때 우리의 그때 행위가 어땠습니까? 그때는 새벽기도, 금요 철야기도, 예배를 빠진 적이 있습니까? 어떤 예배든지 간에 얼마나 열심을 내서 예배 참석하고 찬송을 부르면은 눈물이 쏟아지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가 아는 사람 만나면은 이 영혼에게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복음을 전해서 이 사람도 나처럼 예수 안에 들어와 가지고 구원받아야 되는데, 구원받아야 되는데, 특별히 나의 가족이, 나의 사랑하는 친구가, 나의 친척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살아가는 걸 바라볼 때는 견딜 수 없는 마음, 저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그 마음, 그래서 그것을 직접 찾아가서 실천하는 그것이 바로 처음 행위인 것입니다.
아멘.
자기 혼자 구원받고 자기 혼자 천국 간다는 거, 그건 아니죠. 그죠? 그건 아주 독선이고 착한 건 아주 이기주의자죠. 그죠? 에고이스트. 우리 예수님의 첫사랑을 간직하고 사는 사람은 복음을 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을 다 성령님께서 우리 속에 부어주십니다.
네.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바로 뭡니까? 한 개인에게는 바로 내 안에서 주님 성령께서 나를 떠난다는 말씀과도 같습니다. 성령이 떠나면 어떻게 되어버립니까? 끝나는 겁니다. 주님의 명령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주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 결국 에베소 교회가 없어지게 되고 그 도시 전체가 황폐하게 될 것이라는 준엄하신 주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주의 말씀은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그죠?
네.
교회는 세상의 빛입니다. 마지막 남은 희망의 등대입니다. 교회가 병들고 타락하면 교회만 망하는 게 아닙니다. 그 교회가 있는 도시 전체가 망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한국 교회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다 병들어 버리면은 우리나라는 희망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그 나라의 최후의 보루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가 살아야, 성도가 살아야 우리나라에 희망이 있고 우리나라가 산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6절에 보니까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우리 주님께서 다시 한번 에베소 성도들 향해서 칭찬하고 있습니다. 니골라당이 무엇입니까? 이들은 바로 영지주의자들입니다. 이들은 그 당시 발람의 교훈을 쫓던 자들입니다. 오늘날도 이단 사이비가 얼마나 많습니까? 영적으로 너무나 무서운 시대입니다. 요한일서 1장 10절 11절에 누구든지 이 교훈, 그리스도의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미혹하는 자들, 이단 사이비, 적그리스도, 오늘날 신천지, 이만희, 하나님의 교회, 그 외에도 많죠. 뭐 통일교, 또 JMS, 정명석인가요? 그 다음에 여호와의 증인, 이단 사이비가 지금 얼마나 판을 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 자들을 우리는 경계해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아멘.
바로 그런 자들은 미워해야 됩니다. 그 사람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이 믿고 있는 그 이단, 그 마귀 사탄, 그런 모든 악한 것들을 미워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들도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아멘.
7절 말씀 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귀 있는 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됐을 때 그 말씀이 내 가슴에 스며드는 것, 그 말씀이 믿어지는 것, 그게 귀 있는 자입니다.
아멘.
예. 그렇습니다. 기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통역하시는 그리스도의 영, 예언의 영인 성령의 권면을 들을 수 있는 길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주님의 권면대로 행하여 승리한 자들에게 주어진 약속인데 요한계시록과 복음서에 보면 여러 번 반복되는 말씀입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이거는 군사적인 용어입니다. 사단 마귀와 대결에 끝까지 주님께 충성한 자를 뜻합니다. 계시록 21장 7절에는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1차적으로는 인류 최초의 거주지였던 에덴 동산을 암시합니다. 궁극적으로는 구원받은 백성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살게 될 하나님 나라 무궁 천국 자체를 의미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생명나무의 열매는 죽음과 고난이 존재하지 않는 영생을 상징하는 말씀입니다. 주님의 권면대로 회개하여 처음 사랑, 최고의 사랑, 아카펜 프로텐을 회복하여 첫 창조 때의 에덴 동산이며 종말론적으로 주님과 영원히 함께할 영적 예루살렘, 즉 하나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에 참여하여 영생 복락을 누리도록 합시다. 다른 것은 몰라도 우리 성도들이 주님의 최상의 사랑 아카펜 프로텐을 버리거나 잃어버리면 구원은 물 건너가게 됩니다. 사단 마귀의 종이 되어 영원히 지옥 형벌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처음 사랑을 지켜야 합니다. 만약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고 생각되시는 분은 지금 즉시 철저히 회개하여 처음 사랑을 회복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